일에서 x까지 ft dt라는 적, 정적분이 있는데 이거를 dx분의 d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이제 뭐가 나오냐 이거지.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에프엑스가 나와. 됐니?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, ft dt를, 자, 요거를 dxd 이렇게 또 미분을 하면은 결론적으로는 fx 플러스 일 빼기 fx 마이너스 일이 나와. 됐니? 우선 여기까지는 이해했어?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암기를 해줘야 되고, 암기를 해줘야 되고, 이거를 유도까지 암기해줘야 돼. 음, 왜 이게 되는지 암기해야 내가 이 기억이 좀 오래 남아. 근데 심지어 이걸 되게 많이 나오거든. 자, 보면은, 자, 이거 일 번부터 볼게. 자, 일 번. dx, d는 그냥 가만히 있고, 안에 것부터 적분해 볼게. 자, 얘 에프티를 적분하면은 대문자로 되잖아. 대문자 에프티인 거야. 여기가 t가 x가 되는 게 아니야. 우선은 조심해야 돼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지. 음. 그랬을 때 dx분의 d 이렇게 써주고 대문자 fx 빼기 대문자 에프일이 되는 거야. F 됐어? 그 다음 여기를 미분 미분을 했을 때 여기는 f'(x가 되는 거고 여기는 영이 되겠지. 상수야. 왜냐면은 일을 넣어버렸기 때문에 아무리 뭔 짓을 해도 상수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거는 이제 에프엑스가 되겠지. 음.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되는 거 유도를 했지. 그 다음에 이 번에서는 결국엔 똑같은 과정을 했을 때 dx, d 하고 대문자 fx 플러스 일 빼기 대문자 fx 마이너스 이렇게 된단 말이지. 그러면은 미분을 해, 해보면은 바로 미분을 해보면 fx 플러스 일 빼기 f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이해했지? 음. 그, 어, 여기까지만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나와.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하고 limit x가 일로 갈 때 이렇게 써져 있, 있는 다음에 어, 일부터 x까지 fx dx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까지는 됐니? 그럼 요거는 이걸 너가 적분을 해서 올려버려. 대문자 fx 빼기 대문자 에프일이 나오는 거 아까 이해했지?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거 이해했지? 그 다음에 limit x가 일로 갈 때 이렇게 되겠네.
그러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식이지? f prime 일 이렇게 하면 되니까 에프 일이 되는 거야.
아,
됐어? 음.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나와. limit h가 영으로 가는데 h분의 일 하고 h분의 뭐 삼 플러스 h 이렇게 나온다고? 아니, 여기가 삼이겠구나. 삼. 그 다음에 여기가 fx dx 이렇게 나오면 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렇게 쓰고 대문자 에프 삼 플러스 h 빼기 에프 삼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이거 외운 식 있지? f prime 삼 해가지고 에프 삼만 구하면 되는 거야. 이해했니? 음. 뒤에 나오는데 미리 알려줬어.